이건 궁 바로 쓸게요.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우리 쉔님 쫓아라. 개척자 피들스틱이 뛰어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늘의 콩TMI는 피들스틱이 지금은 마스터했을 때 공포 시간이 2.25초인데 예전에는 무려 3초 동안 공포를 넣어서 아예 움직이도 못했고, 이 스킬은 까마귀 하나를 던지는데 그게 5번인가? 계속 튕겨. 그래서 바텀 2명 있을 때 이 한 번 잘못 맞으면은 하나 찍은 이 스킬에 피가 막 2, 300씩 깎이고 그랬습니다. 예전 피들이 오늘의 콩TMI. 서포터 친구들 안녕하세요, 라콩입니다. 자, 오늘은 요즘 유행하고 있는 개척자 피들스틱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근데 개척자가 나온 이후로 개척자 피들은 항상 승률이 50%가 넘었거든? 지금 진짜 사기적인 템트리가 있어요. 개척자에다가 심연의 가면을 올렸을 때 심연의 가면이 주변 적 받는 피해 증가에 피들스틱은 피들대로 단단해지기 때문에 이 템트리 승률이 현재 66%에 달할 정도로 굉장히 좋습니다. 자, 먼저 룬 같은 경우에는 여진을 기반으로 피들스틱이 Q스킬 공포만 무조건 타겟팅으로 넣어도 여진이 바로 발동되겠죠? 그 이후에 W로 피를 쪽 빠는 거야. 그러면 W가 끝날 때까지 유지되면은 이른 체력 비례 데미지 플러스 쿨 타임을 60%나 돌려줘요. 그래서 이 여진이 W 끝날 때까지 굉장히 쉽게 버틸 수 있게 해주고, 그 후에 다시 W를 쓰면은 적팀 입장에서는 피들스틱이 굉장히 까다롭게 안 죽으면서 피흡해서 상대하기 정말 힘듭니다. 그래서 의외로 원거리, 제라스 이런 애들이 정말 까다롭고, 이 여진 피들을 갔을 때는 탱 서폿이 훨씬 상대하기 쉽습니다. 그 다음에 생명의 샘이 필수예요. 피들스틱이 E 맞출 때마다 생생이 터지기 때문에 계속 라인전에서 E 하나 찍고 E 맞추면서 적팀 피 깎으면서 생샘으로 원딜이랑 피회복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뼈방패 들어주고 소생을 통해서 W 피회복량 증가시켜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버프된 액시옴. 액시옴이 특히 피들 궁 데미지도 궁 데미지인데 피들 궁쿨이 좀 긴데 킬 관여할 때마다 궁쿨을 돌려줘서 안 그래도 공포가 사기적인 피들스틱이 궁극기로 광역 공포를 넣기 때문에 훨씬 더 까다로워지겠죠. 그 다음에 라인전에서 주도권을 위한 주문 쟁약까지 챙겨줍니다. 그리고 쿨 타임은 어차피 이제 여진 터트린 다음에 W로 피흡하는 게 중요해서 적응형 파편 2개랑 체력을 강력하게 추천드려요. 그 다음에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린 대로 개척자의 심연의 가면 올려주시면 방마저의 체력은 체력대로 높고 이속이 빠른데 적팀한테 들어가는 마법 피해가 세지기 때문에 아군이 AP 딜러 한 명만 더 있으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한타 파괴력이 나오고, 거기에 마지막으로 이제 코어템은 적팀이 피해비 많으면 모렐로 올려주시면 돼요. 거기에도 체력 붙어있고 거기에 쿨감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쉽게 적팀 진영 파괴하면서 치감 나올 수 있는데, 만약에 적팀이 피흡이 없다, 치감할 필요 없다 그러면은 조냐 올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서포템은 천상의 이 탱커니까 추천드리고, 신발은 무조건 신속신 추천드리는데 이번 메타에 공생형 밑창까지는 괜찮아요. 공생형 밑창이 버프돼서. 피들스틱 카운터는 개인적으로 그런 제라스나 럭스 이런 애들이 훨씬 까다로워. 그나마 럭스는 좀 W는 못 끊는데 제라스는 계속 멀리서 피 깎은 다음에 E 스킬로 W까지 끊을 수 있어서 제라스 고정ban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만약에 탱커 서포터가 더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렐이 그나마 제일 까다롭기 때문에 렐 밴 하시면 됩니다.
잘 어울리는 원딜은 개인적으로 바루스나 아니면은 라인 주도권 있는 이즈리얼, 진 같은 챔피언 추천드려요. 걔네들이 라인 주도권이 있기 때문에 피들이 쉽게 6렙 찍을 수 있고 그 후에 로밍 다니기도 편하죠. 바로 인게임에서 개척자 피들스틱이 왜 승률이 높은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
30초 남았습니다.
피들스틱은 시작하고 여기다가 이제 패시브 쓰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이제 피들 패시브가 적팀한테 한 대 맞으면 사라지는 대신에 좀 쿨 타임은 좀 짧은 편이거든? 그래서 이거 이용해서 최대한 시야 안 걸릴 만한 곳 하나씩, 궁금한 곳 하나씩 박아두면 좋아요. 아니면은 여기 안 박을 거면은 그냥 이쪽에 또는 이제 뭐 이쪽 이런 데다가 그냥 장신구 하나 설치해 두는 거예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페리시닌 콩아. 피들 패시브의 장점은 어쨌든 시야를 잡을 수 있는데 와드랑 별개다. 그래서 서포터 시야석 3개, 핑와 4개까지 박은 후에 허수아비로 또 한 번 시야를 잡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거기에 더불어서 이제 얘가 걸렸을 때 적 챔피언이 얘를 발견하잖아. 그럼 그 패시브가 뭐 궁을 쓰던가 점멸을 쓰던가 어떤 제스처를 취해. 그래서 그거 보고 놀래서 가끔 플 쓰는 분들이 가끔 계십니다. 부시 주도권 잡았네? 그럼 그냥 이제 이 스킬로 괴롭혀줍니다. 1레벨에. 그러면서 평타로 2렙 잡아주고. 오히려 탱피들은 저런 근접 상대로 좋아요. 원거리보다는. 계속 E 맞출 때마다 슬로우 들어가면서 생샘 터트리거든? 그 생샘으로 계속 피해복하는 거예요. 저랑 원딜이랑. 계속 평타만 쳐주고. 올 때 턴 1에 2렙 너무 아쉽다. 이거 2렙 만약에 찍어서 W까지 썼으면 판테온이 피 다 깎았을 텐데. 까비? 계속 이 스킬로 피 깎으면서 견제해주시고. 판테온은 초반챔이라 반반 가면 너무 좋죠. 피들 궁 배울 때까지 같이 버티면.
처형되었습니다.
침묵까지 넣어주고 점멸 쓴 다음에 W 피해복하면서 때려주고 패시브로 시야 확보해주고 또 W
적을 더블
나이스. 이러면 피들스틱 라인도 굉장히 괜찮아 보이죠. 일단 이 스킬로 멀리서 견제하면서 생명의 샘으로 피해복 가능한데 적팀이 들어오면 공포 넣고 W로 무제한으로 피 빨면 W가 또 특징이 있어요. 얘가 끝까지 W를 다 쓰잖아? 그러면은 쿨 타임을 돌려줘. 전투 중에 계속 쓸 수 있죠. 거기에 더불어서 이 W가 끝나는 타이밍에 이제 대상이 잃은 체력 비례 피해도 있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팀이 들어오는 챔피언이면 피들 W 되게 까다로워. 그러한 장점들이 있다. 바로 장화랑 체력 사주고 이러면 이제 원콤도 안 납니다. 이제 애쉬는 광전사까지 나왔기 때문에 적팀이 더 못 들어오는 상황이 됐거든요. 그러면 계속 이 스킬로 괴롭히다가 W로 피 빨면 됩니다. W 피 빠는 게 데미지도 센데 내가 계속 피해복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판테온 같은 경우에는 기절을 쓰면서 들어오잖아. 그 후에 내 W를 못 끊는단 말이야. 그 못 끊는 순간부터 굉장히 피들스틱이 까다로워집니다.
여기 있나요? 누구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감사한 일이죠. 이런 1kill은. 피들스틱 Q 모르는 분들 많은데 데미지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들 Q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피들 Q에 데미지가 있다는 게 굉장히 크죠. 게다가 심지어 공포에 빠진 적한테는 추가 데미지가 있거든?
제압되었습니다.
방금은 이 스킬로 공포를 먼저 걸었잖아. 그 상태에서 Q를 넣은 거라 데미지가 더 세요. 이게 공포가 들어가는 조건이 그냥 Q를 쓰거나 아니면은 내가 적팀 시야에 안 보이는 곳에서 스킬로 피해를 입히면 공포 넣을 수 있습니다. 한 가지가 더 있긴 해. 가만히 서 있으면 얘가 허수아비인 척하거든. 패시브인 척하거든. 봐봐. 이게 가만히 서 있으면 얘가 짠! 하면서 허수아비인 척해. 이 타이밍에 스킬 쓰면 이것도 공포 먹일 수 있어요. 잘 웬만하면 활용되진 않긴 해 이건. 미리 와드 해두고 도망갈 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항상 싸울 때 적팀이 들어갈 부시 있지. 거기다가 와드 해주면 되게 좋습니다. 와, 자이라 궁이 식물을 강화시키거든? 강화된 식물 진짜 세네. 새삼 세네. W로 피흡하면서 때렸는데도. 그 다음에 이제 바로 개척자. 신속신 먼저 올려주고 개척자 하이템 가시면 돼요. 이제 이동속도를 통해서 로밍 갑니다. 신속신 나오는 순간부터 좀 로밍 다니면 되는데, 아니 왜 샌님은 계속 여기 계시는 거지? swap했나? 침묵? 가벼운 딜교환? 바로 전멸 궁 W.
했습니다.
다 잡을 수 있나? 한 명밖에 못 잡겠네. 까비? 이거는 약간 다 잡는 그림 바랬는데 아쉽네요. 이즈리얼님 살아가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이라님까지 오셨어? 좀 바텀이 sitting이 세네? 좀 적팀이 바텀 sitting을 빡세게 한다. 리신님은 위에 sitting을 많이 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신님 아래 sitting이 더 좋지 않아요? 이거는 갈리오님이라도 잡아야겠네요, 무조건. 근데 궁을 쓸 필요까지는 없어 보이고.
이건 궁 쓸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계속 W로 피흡해주고.
제압되었습니다.
원래 궁 안 쓰려고 했는데 샌님 궁 보고 궁 썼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샌님이 무조건 당도할 것 같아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고 이제 심연의 가면 나오면은 멜림이랑 같이 있을 때 한타 파괴력이 더 배가 될 거라서 멜림도 잘 컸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심연의 가면이 좀 사기라 충분히 비벼볼만 할 것 같아요. 킹화 안 사는 리신은 또 처음 보네.
제압되었습니다.
나 궁이 4초인데.
적을
하고 W.
처치했습니다.
아, 여진 좋아요. 자이라님 컷. 공포 한 번만! 나이스 공포. 침묵. 공포에 침묵 들어가면 아무것도 못하죠? 내가 앞에서 몸댈게. 내가 앞에서 몸댈게. 이거 피들빨로 이길만 할지도. 피들이 잘하는 듯. 바로 공포? 아, 까비. 잠깐만, 이거 빼야겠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안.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죽더라도 좀 어그로 끌까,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딱대, 자이라님. 굉장히 강하죠. 식물 먹어, 식물 먹어. 너무 많이 뜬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식물 먹어, 식물 먹어. 하나, 큰 거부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들스틱 공속 파편 들어야 되나? 미치겠네. 공속 왜 이렇게 느리냐? 공속 파편 들고 싶어지네. 여기서 만약에 치감이 필요하면 모렐로 올리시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보니까 피읍이 갈리오님 패시브 말고는 없어 보이죠? 그러면은 조냐 올리시면 됩니다.
아이라 저거 혹시 매워? 아니 이게 공포가 좀 사기야. 피들님 혹시 대치 구독자임? 왜요? 뭐야 저 질문. 저 질문은 뭐지? 여기서 본데 구독. 아니요. 아니요. 뭐지? 왜 슬프지? 일단 패시브로 와드 씌워주고요. 아 뭐지? 기분이 묘한데? 이거는 우리 정글이 죽은 상황이라 top 쪽 잡을 수 있으면 좋거든요? 그냥 챈님 원콤 내주고 이런 식으로 용 무조건 주는 상황에서는 반대쪽 노려주시면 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리고 안 째도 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항상 하나를 주면은 반대쪽에서 보통 이득 보는 게 나아요. 정글이 죽어서 용싸움하면 손해보는 상황이었거든? 근데 이렐리아님은 무조건 막아야 되는 상황이라 저 팀이 이럴 때는 바로 이렐님 쪽 봐주고 그냥 존야부터 가자. 이건 궁 바로 쓸게요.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우리 쉔님 쫓아라. 개척자 피들스틱이 뛰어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침묵! 나이스! 빡쳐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저건 좀 화가 나겠는데? 이게 딜이 잘 나오는 게 포인트죠? 딜도 잘 나오고 적팀 마법 피해 증가라서 우리 AP 딜러도 세고 내가 일단 단단해. 체력 3000에 방마저까지 충분히 챙겨줬거든요? 방마저가 벌써 182에 92이기 때문에 단단한데 딜도 잘 나옵니다. 미드 무조건 미드. 존야가 있기 때문에 그냥 앞에서 딜 다 넣어도 돼요. 존야 믿고 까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존야 믿고 까불어!
제압되었습니다.
리신님 숨만 쉬어, 숨만. 뭐 하려고 하지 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나이스. 이러면 공포지. 공포하고 타워 맞으면서 쉔님 잡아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공포는 탱커든 뭐든 무조건 사기적인 스킬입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왜냐면 타겟팅으로 지금 2.25초거든요. 저 TMI는 옛날에 피들스틱 공포 마스터하면 3초였습니다. 굉장히 무섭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대로 타겟팅인데 3초였어, 공포 시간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계속 공포에 지려 있었어요. 자, 이렇게 요즘 유행하는 개척자 피들 강의 마치면서 여러분들도 피들 재밌게 해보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뿅!